오늘은 이태원에 있는 필리핀 이나살 음식점에 맛있겠죠?
맛있겠죠?
저도 먹어 볼게요. 고기 아래 필리핀 국물은 시니강이라고 해요. 어머, 맛있게 먹어 베베. 야르. 옷도 제대로 걷고 뒤집어져 베베. 밥도 야무지게 손으로 먹고 기깔나 베베. 예, 뒤집어져. 살찌는 소리. 오잉오잉 뒤집어져. 야르. 야무지게 먹는 퀸. 아찔베베. 어머, 퀸 테토남 뒤집어져. 찢어 찢어 갈겨 갈겨. 치킨 부셔 부셔 기깔나. 어머, 퀸 뒤집어지게 잘 먹어 베베. 국물도 야무지게 야르 퀸자스. 필리핀 느낌 물씬 나죠. 즐거운 일요일 베베. 퀸 먹방은 진리야 베베. 뒤집어지잖아 베베. 팬분들이 브이로그 보고 싶다 해서 찍어요. 필리핀 떡 같은 것도 야무지게 먹어줘요.
밥 졸라 껴 배불러 뒤집어져. 어머, 넘 깔끔하게 먹는다. 자지러져. 솔까, 퀸 얼굴만 봐도 존잼은. 왜냐, 퀸이 이쁘니까. 존재 자체가 존재. 얘 구독 눌러, 좋아요 눌러, 댓글 달아. 딱딱해. 칵투 고추 싹싹 잘라.